뭐 팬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뭐 그때 당시에는 안중이 없었죠.
네. 안중이 없었다. 네.
김판곤 감독이 어쨌든 선수 때 가지고 있는 그 재능은요 빨랐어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휴, 한 주 어떻게 잘 지냈습니까?
네. 잘 지냈죠? 네.
<laughs> 머리 뭔가 이렇게 딱 그 정리가 됐네.
네, 네, 정리 좀 했습니다.
오, 멋쟁입니다.
아니, 거기서
저 지난주에도 봤어요.
아니야, 내가 이렇게
저 MBC에서 이렇게 하고 있었잖아요.
진짜로?
네.
미안해.
네.
<laughs>
참 이번 시즌 매년 이랬었나 싶은 게 바뀌는 점들이 많습니다. 감독들도 많이 바뀌고, 그리고 감독이 바뀐다고 해도 사실은 이제 강등의 그런 위험 때문에 하위권들이 많이 바뀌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런데 어쨌거나 저쨌거나 우승 경쟁을 하고 있는 상위권 팀에서도 감독이 바뀌었다.
맞아요.
왜냐? 홍명보 감독이
<laughs>
국가대표로 가면서 공백이 생긴 울산 감독에 누가 왔느냐? 김판곤 감독이 왔다.
이야. 아니 근데 있잖아요.
네네.
그 우리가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 또 팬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고대하던 외국 감독이 왔어요.
네네. 외국인 감독?
네. 김판곤이 외국 감독이에요.
아, 그렇죠.
<laughs> 아니 머리 있잖아요.
네네.
찰랑찰랑하고.
네네네.
이야, 우리 경기 전에 제가 일단 울산, 예, 어쨌든 데뷔전이었고 또 연패를 탈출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경기였는데, 야, 분위기가 안 좋았는데, 이 포스가 있지 않습니까?
아, 또 마침 울산에 가셨죠? 네. 네. 네네. 네네. 분위기가 안 좋았었는데. 네네.
일단은 기본적으로 감독의 포스가 딱 느껴지는 겁니다.
네.
예, 뭐 인터뷰할 때도 되게 여유롭고, 뭐 선수들 그런 얘기 있잖아요.
네. 무슨 얘기 했습니까? 네.
이 팀을 어떻게, 그러니까 선수들을 어떻게 하면 자기가 원하는 그 축구 있잖아요. 그걸 그 인터뷰하는 내용은 듣지 않았지만 뭔가 자신감 있는 있잖아요.
네네.
아, 근데 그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네.
야, 진짜 감독의 능력을 타고났다. 그 제스처나, 아, 그리고 뭔가 감독으로서 딱 그 선수들한테 그 느낌을 주는 거잖아요.
네네.
그런 부분을 아, 되게 저는 좀 높게 평가했습니다. 네.
저는 좀 결과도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좋아야죠.
네, 네. 이분이 또 어떻게 보면 비주류 출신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런가요?
왜냐면 제가 찾아보니까 창신고라는 데를 나왔어요.
창신고. 진주?
마산에 있어요. 마산.
아, 맞아, 맞아.
마산 창신고.
네. 네.
예, 들어봤어요.
그러니까 진주에서 태어났어요.
맞아요. 예, 예.
그럼 진주에 유명한 학교들 좀 있잖아요.
진주고등학교?
네.
그리고요.
아무튼 근데 그게 아니고 창신고 출신이다.
<laughs> 네. 창신고도 좀 괜찮지 않았습니까?
지금 그거 했다던데요?
뭐야, 없어졌습니까?
없어졌다는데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좀 창신고라는 팀들이 좀 이렇게 뭔가 좀 괜찮지 않았나 싶어요.
축구부가? 아, 그래요?
예, 예.
그리고
공부 열심히 시키는 학교입니다.
<laughs> 그리고요. 네. 호남.
호남대도 사실 그러니까 요즘 이렇게 괜찮지만 이 당시에는 썩 그렇지 않았나요?
야. 또 지금 네네네. 제가 봤을 때는 축구 잘하면 원래 서울로 와야 되는 거거든요.
그 시절에? 네네, 네네.
제가 볼 때는 이제 호남대로 갔다 그러면, 예, 축구를 잘했다고 볼 수는 없죠, 우리가.
그러니까 비주류였다는 거 네. 네.
네.
그리고 어제 어떻게 입단은 했습니다.
음.
K리그.
음.
그런데 6년 동안 뛰셨는데 통산 출전 경기 수가 리그컵 포함해서 53경기밖에 안 된다.
네.
네. 그나마 20몇 경기 이상 뛴 시즌은 한 시즌밖에 되지가 않는다.
음. 우승할 때?
93년도라던데요?
93년도입니까?
네. 현대. 네.
93년도면 내가 MVP 받을 때거든요.
아, 네네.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없었어요.
네. 네. 기억도 안 난다.
기억도 안 나죠, 솔직히.
네네.
네.
네.
잘했으면요. 김판곤 감독이 어쨌든 선수 때 가지고 있는 그 재능은요, 빨랐어요. 파이터였어요, 파이터.
스피드가 있었다.
예, 뭐 풀백이나 수비형 미드필더 공격적으로도 왔는지 잘 모르겠어요.
포인트는 한 개밖에 없습니다.
<laughs> 가물가물해. 솔직히 뭐 팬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뭐 그때 당시에는 안정이 없었죠.
네. 네. 안중에 없었다.
근데 그냥 빠른 거 하나.
네네.
그리고 뭐 부상 때문에 자기가 선수로서의 능력을 100% 보여주지 못했다고 얘기도 하는데 김판곤 감독이 선수 때는 그렇게 화려하진 않았죠.
네네. 네. 네네. 빠진 시즌이 한 시즌 있더라고요.
뭐죠?
기록이 없는 시즌. 그러니까 그때가 뭔가 부상 입은 게 아닐까. 그렇게. 네.
그러니까는 예, 그러니까 부상만 아니었으면. 그리고 선수로서는 뭐 100% 예, 그 뭐랄까 자신의 이름을 좀 알리지 못했다. 좀 그렇게 봅니다.
네네. 그리고 또 선수 생활이 끝나고 사실 또 스타급들은 바로 그래도 좋은 직장으로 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분은 이제 중경 고등학교에서 코치로 시작을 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여기서 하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선수로서는 가치를 인정받지 못했지만요.
네.
그거 있잖아요.
네네.
정말 아, 내가 선수 때 하지 못했던 걸 지도자로서 꽃을 좀 피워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정말 있잖아요.
네네네. 네.
공부 열심히 했습니다.
열심히. 네.
아, 영어 되고요.
네. 맞아요. 영어 되고.
예, 그리고 행정적인 부분에서 그 빨리 깨우친 거 있잖아요.
네.
내가 여기서 뭐를 해서 축구적으로 내가 선수로서는 가치는 100% 만족하지 못했지만 이런 그 지도자 있잖아요.
네.
그쪽 들어가기 위해서 준비를 정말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잘 됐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아, 저는 예.
왜냐면, 그러니까 뭐 비주류라는 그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음, 음,
뭐 누구도 비주류다, 누구도 비주류다 할 때 박항서 감독도 뭐 비주류 출신이다.
예. 음.
예를 들어 뭐 신태용도 누구는 비주류라고 하는데 저는 그분들 다 비주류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아니, 그건 저도 있잖아요. 지금 그 김상래 기자가 얘기한 것처럼 왜 비주류입니까?
네, 네. 그분들 다 멀쩡히 스타 출신이고 박항서 감독도 그래도 A매치 한 경기 정도 뛴 걸로 알고 있고.
아니, <laughs> 예, 어. 아니, 프로에서도 괜찮게 했어요.
네, 네, 네,
나쁘지 않고요. 저는 김판곤 감독이나 신태용 감독도 뭐 대표팀 있잖아요.
네, 네, 네.
대표팀만 못했을 뿐이지.
뭘 못해요. 신태용 감독 그래도 한 20몇 경기는 뛰었을걸요?
아니, <laughs> 잠깐만요.
네네.
그러니까 저 월드컵이나 그런 데만 못 나갔을 뿐이지.
네네. 그러니까 이분이 진짜 비주류라는 거예요, 제 말은.
예. 우리 저 김판곤 감독.
다른 분들에 비하면 진짜 이분이야말로 바닥에서부터 성공한 거예요.
어, 그렇죠. 어. 아니, 그러니까 그것에 대해 그것을 봤을 때는 충분히 있잖아요.
네. 네.
지금 이렇게 화려하게 그리고 뭐 외국에서도 인정을 받고 또 행정가로서도 저는 있잖아요.
네. 네네네.
아, 정말 능력을 100% 다 보여줬기 때문에 뭐 더 이상 뭐 얘기할 가치는 없다고 생각해요.
네네네. 근데 어떻게 보면 이제부터 좀 다른 막의 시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요. 경기장에서 있잖아요.
어쨌든 K리그 감독으로서 보여준 것은 아예 선임된 것이 처음이고, 네, 부산 시절에 코치를 했었는데 이때도 저는 안타까운 것이 감독 대행만 3번을 했어요.
코치로서 뭐 좀 역할을 했고.
아니, 이 정도면 한번 기회가 갈 만도 한데 어쨌든 어떻게 보면 고질병이라고 볼 수 있죠. 좀 스타 플레이어 출신이 아니면 감독이 되기 힘들다. 이런 것을 에 대해서 좀 피해를 보면 봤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분인데 어쨌든 돌고 돌아서 드디어 감독이 됐고 심지어 본인이 선수 생활 시작했던 팀에서 네, 됐기 때문에 네, 진짜 잘 됐으면 좋겠다.
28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컴백했습니다. 컴백. 예. 아니 그리고요.
네.
지도자 지금 얘기했지만 준비된 지도자입니다.
아, 뭐 경력이 네, 네,
아유 이거 장난 아니고요. 그날도 경기장에서 아 뭐가 있잖아요. 야, 액션 있잖아요.
네. 아, 네네, 네네,
아 이런 거 있잖아요. 와, 뭐 그러니까 완전 외국 감독 같은 느낌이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너무 좀 신선하기도 했고 강약 조절.
네네.
야, 선수들한테 피드백 주고 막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아, 제가 볼 때는 김판곤 감독은 잘 될 수밖에 없는 감독이다.
그 축구는 어땠습니까?
울산에 홍명보 감독 있을 때하고 그렇게 차이는 아직 안 났어요.
네네. 아직까지는 확 뭔가 달라지진 않았다.
예. 근데 중요한 건 고승범이하고 강상윤이를 좀 강상윤이 아까 누구죠? 아, 강상윤인가? 하여튼간 미드필드 있잖아요.
윤구, 강윤구.
강윤구 선수를 라인을 좀 올려서 플레이하는 거는 나쁘지 않았고, 그러니까 좀 클래식한 어떤 축구이기도 하면서도 뭐 정우영을 홀딩으로 놓은 것도 상당히 좋았고 그날은.
네, 네네, 네, 네네, 네네,
그리고 <laughs> 김영권도 괜찮았고요.
네네.
그 김기희 선수.
김영권이 저는 좀 더, 물론 이 팀에서 원래부터 중요한 역할을 하던 선수지만 좀 더 뭔가 더 각광을 받게 되지 않을까?
아, 그래요.
왜냐면 어쨌든 이분은 주도하는 축구 하시는 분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주도하는 축구를 하려면 그 중심에는 아마도 김영권이가 더 활약을 할 것이다.
그러니까 초반에 정말 잘했었는데 뭔가 뭐 실수도 많이 만들어지면서 문제가 됐잖아요.
네. 네네.
그런 부분 때문에도 또 부상도 당했고 제가 볼 때는 뭐랄까 저 특혜?
네.
저 조금 약간 있잖아요.
네. 아니 우리가 소위 말하는 감독의 아들.
누가 더 살아날 수 있다. <laughs> 야, 김영권 될 수 있습니다.
그게 김영권이 될 수 있다.
예, 그리고 뭐 조현우까지도 골키퍼로서 잘 봐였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 선수들 그 하나하나가 김판곤 감독이 원하는 대로 또 뜻하는 대로 주도적이면서도 공격적이고 또 100% 원하는 결과를 가져오지 않을까 싶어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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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강력한 3연패 우승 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울산이 뭐 분위기가 안 좋다, 연패했다, 어쩌고 했다 하는데 이거 지난주에 한 게임 이겨버리니까 또 바로 우승 경쟁권이거든요.
예. 아우, 절대 아닙니다. 지금 순위가 있잖아요.
네.
지금 뭐 강원이 감자래 가요. <laughs> 이거 지금 1위잖아요.
네네네. 네네. 네네.
지금 김천.
김천도 너무 잘하고.
예, 그다음에 거기에 울산, 저 포항입니까? 포항.
네, 포항이 아마 그 밑에 있을 거예요.
예, 그다음에 울산까지. 야, 경쟁이 아주 치열합니다.
네.
야, 이거 쫀쫀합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김판곤 감독이 그리고 이 대진도 있잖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다음 경기 제가 또 울산 가거든요.
아, 네.
<laughs> 김판곤 감독
다음 울산 어디랑 경기합니까?
울산이랑 수원 FC 같아요. 수원 FC.
아, 또 울산은 FA컵도 남아있지 않나요?
네.
남아있고 이제 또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올라가고 수원 FC랑 하고.
그렇죠. FA컵 남아있죠. 맞아요, 맞아요. 아, 수원 FC 맞네요. 야, 그다음에 코리아컵까지 하면 지금 강주하고 지금 2연전입니다.
네네. 아, 코리아컵, FA컵 아니고. 네네. 네네.
원정 경기 두 경기네요.
3연전이요.
3연전이네.
3연전이요.
와, 이걸로 뭔가 있잖아요.
3연전.
확실하게 좀 자신을 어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더. 예,
네네. 아무튼 더 재밌는 축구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저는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네네.
예, 선수들도 그 조현우 선수가 그날 MOM을 받았거든요.
네네.
그래서 감독에 대해서 얘기를 했더니 아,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네네. 어, 맞아. 나, 네.
정말 제대로, 그러니까 감독을 엄청난 그 능력 있는 감독을 자신들은 모셔왔다.
네.
야, 그래서 정말 드림팀 한번 꿈꾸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제가 볼 때는 진짜 김판곤 감독이 잘 됐으면 좋겠고 잘할 거라고 확신합니다.
네네. 네.
예.
축구 스타일은 이제 주도하는 축구 스타일이고 또 김판곤 감독 하면 <laughs> 탁 눈에 띄는 게 또 헤어스타일 아니겠습니까?
주도하는 스타일. <laughs> 야, 나 솔직히 방송할 때 이런 얘기하고 싶었어요.
네.
그 뭐죠? 아줌마.
<laughs>
<laughs> 아줌마 스타일. 그 빰 뽀글뽀글 아줌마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특이하잖아요.
예, 예.
뭐 선수 때는 안 그랬죠.
선수 때는 그렇게 했다가는 맞죠.
아, 혼난다.
<laughs> 근데 중요한 건
아니 근데 김주성 형님은 했잖아요.
근데 저렇게 했으면 그렇죠, 그렇죠.
아, 그 정도 스타가 돼야 할 수 있다.
근데 김판곤 감독은 이거 있잖아요.
네, 네,
우리가 해도 어울리는 사람이 있고 안 어울리는데 저런 거 하면 항상 한 소리 듣잖아요.
네.
너무 잘 어울려.
근데 이게 왜 이렇게 하게 됐느냐?
딱 스타일이. 예, 예. 네네네. 뭐죠?
이 얘기를 들어보면 이분이 홍콩에 가셨잖아요.
그렇죠.
홍콩에 갔는데 어쨌든 홍콩에서 나는 외국인이잖아요. 근데 사실 우리가 홍콩 사람, 우리나라 사람 외모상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사실.
아, 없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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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죠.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자꾸만 사람들이 홍콩말로 말을 건다는 거예요.
<laughs> 야,
그러다 보니까 불편하잖아요, 생활이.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아, 나는 <laughs> 외국인입니다를 표현하려고 좀 그렇게 과감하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일부러?
네네.
여러 가지 이 다방면으로 제가 봤을 때는 가지고 있는 게 너무 많아서 충분히 지금 이런, 그래서 저 울산현대라는 이 B클럽 있잖아요.
경험이 많고. 네네.
자신의 친정팀이고 이거 딱 맞는, 예, 옷을 입고 왔다. 야, 저 이런 얘기 하면 안 되겠지만 택시 타고 이제 박봉석 캐스터하고 가는데 너무 <laughs> 아니 잘했으면 좋겠다고 축구 기사님도.
네네. 네네. <laughs> 네. 네네.
예?
아, 기사님이 또 그런 얘기를 해요. 택시 기사님이?
그러니까요. 왜냐면요.
그게 또 이 민심을 읽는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예. <laughs> 그러니까요.
옛날 같았으면 울산이 요새 잘하고 인기 많으니까 그런 거지.
야. 그렇죠.
옛날 같았으면 뭐 축구 합니까? 할 텐데.
예, 근데 저기 때문에 완전 있잖아요.
네네. 아, 네네. 아, 욕을 하고 그 전임 감독에 대해서.
예? <laughs> 예.
아, 네네.
그러면서 와, 이건 이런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예, 그러면서 어쨌든 김판곤 감독이 정말
네네네. 그러니까 울산 시민들까지도 힘을 실어준다는 거죠.
야, 지금 있잖아요. <laughs> 완전히 거기다가 끝나고 난 다음에 있잖아요.
네.
마이크 잡고 인터뷰했어요.
네네.
처형전사! 처형전사! 와, 이게 쇼맨십도.
아, 그런 걸 했다고요, 직접?
아, 그러니까요.
현장에서?
현장에서 선수들 끝나고 나면 서포터들한테 처형전사 가잖아요.
네네. 네, 인사하고 뭐.
예, 저는 어쨌든 기차를 타야 하기 때문에 빨리 이제 나오긴 했는데, 야, 처형전사, 처형전사. 야, 외치면서 자기네 그 뭔가 있잖아요.
네.
그 마음에 있는 걸 다 끄집어내면서 표현했다. 야, 그리고 팬들이 <laughs> 김판곤을 정말 좋아합니다. 또 특이한 거 하나? 경기 전에 감독들이 스타일마다 다 틀리잖아요. 어떤 감독은 경기 이제 선수들 몸풀러 나가면 그냥 감독실에 딱 앉아갖고
코빼기도 안 비추고. 네네.
여러 가지 생각도 하고 자기 개인적으로 하는데, 야, 이게 난 제가 봤을 때는 저긴 줄 알았어요.
네네. 집중하고 좀 뭐 루틴이 있는데.
클럽 감독인 줄 알았어요. 다음번에는 센터서클에 가서 선수들 운동하는 거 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예전에 그 외국에 갔을 때 리버풀 경기를 갔거든요.
무슨 말이에요? 네. 네네. 네네.
리버풀 경기할 때 감독 있잖아요.
네.
반코트 센터서클 있잖아요. 거기서 선수들을 보고 있어요. 몸풀 때, 웜업할 때.
네네. 네네.
그게 클럽이었거든요.
위르겐 클롭.
위르겐 클럽. 예. 근데 김판곤 감독은 경기 있잖아요. 몸 푸는데, 야, 벤치 쪽에서 선수들 몸 푸는 거 다 지키면 그걸 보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감독이 거의 없었거든요. 김판곤 감독은 좀 새롭게 이것을 계속 할지 모르겠지만 새로운 점이다.
새로운 점이다.
예, 많이, 그래서 김판곤이 잘 됩니다.
아, 네.
네.
저는 뭐 우승도 우승이지만 내용적으로 좀 더 사실 울산이 지난 2년 동안 우승을 했고 그 이전에도 준우승하면서 계속해서 상위권에 꾸준히 있던 구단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과연 울산이 뭔가 그런 좀 축구로서 내용적으로서 이 리그를 이끌었는가 하면 그거는
약간 예.
아닐걸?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사실 뭐.
맞아요. 예. 그래서 제가 참 요번에 어쨌든 스케줄을 계속 봤는데 울산 경기를 많이 배정을 했더라고요.
네. 네. 이전부터도 울산에 많이 가셨잖아요.
아직 가서 근데 중요한 거 이거는 분명히 있잖아요.
네.
나의 어떤 기운을 원하는 거예요.
음. <laughs> 울산 우승, 네.
울산 우승으로 가겠다라는 그런 생각인 것 같아요. <laughs> 여튼 근데 어쨌든 우리 제 후배고 있잖아요.
알겠습니다. 네네. 네네.
형님 하는데 있잖아요. 아구임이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네. 좀 등발이 좀 네네.
등벌 있죠. 관리 잘해갖고 와, 뭐 양복 딱 입었더니 그게 딱 자기한테 딱 맞더라고요.
네네. 네네. 네네.
예. 김판곤.
알겠습니다.
울산! 김판곤 영입 짱입니다.
네.
울산 팬들도 초영전사도 축구인들도 다 잘 되기를 응원합니다. 김판곤 파이팅! 1, 2, 3 넘버원이죠.
넘버
슈퍼 세이브!